톨스토이의 단편선에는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라고 하는 질문에 대한 답을 알아오라는 과제를 받은 미하일이라고 하는 천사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천사 미하일이 하나님으로부터 그러한 과제를 받은 데에는 하나의 사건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미하일은 한 영혼을 데려오라는 명령을 받고 세상에 내려왔습니다. 그가 데려가야 할 영혼은 두 아이를 둔 한 어머니였습니다. 그런데 미하일이 와서 천국으로 가자고 하니까 이 엄마가 미하일을 붙잡고 애원하는 것이었습니다. 자기가 없으면 이제 갓 태어난 두 아이가 더 살아갈 수 없을 것이라고, 아이들이 죽게 되어질 것이라고 자기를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것이었습니다. 마음이 약해진 미하일은 하나님의 그 명령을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영혼을 가지고 가지 못하고 빈손으로 하나님께 올라갔습니다. 미하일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죄로 인간 세상에 추방을 당하였는데, 미하일은 다음에 세 가지의 질문의 답을 얻어오라는 말씀과 함께 세상으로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그 세 가지의 질문은 무엇이냐? 사람의 마음 속에는 무엇이 있는가? 사람에겐 자기 미래를 내다보는 지혜가 있는가? 그리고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라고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알몸으로 지상에 내려온 미하일은 차가운 길바닥 교회 옆 굴뚝에 웅크리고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운이 좋게도 친절하고 그리고 가난한 구두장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구두장이의 이름은 세몬이었습니다. 세몬은 그날 외상값을 받으려고 그동안 외상값을 미뤄왔던 농부를 만나기 위해 찾아갔었는데, 마음이 약한 이 세몬은 외상값을 다 받지 못하고 한 절반의 절반 정도밖에 받지를 못하고 아름아름 집으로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길 모퉁이를 막 돌아서려는 순간 교회 굴뚝 아래 건강 상태가 매우 나빠 보이는 벌거벗은 한 남자가 알몸으로 누워 있었던 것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미하일이었던 것입니다. 세몬은 그를 지나쳐 가려다가 마음이 약해졌습니다. 건강 상태가 안 좋은 사람을, 아무것도 걸치지 못한 사람을 그 차가운 날 두고 간다고 하는 것이 마음이 쓰였습니다. 그래서 되돌아와서는 자기의 외투를 입혀주고서는 그리고 그 남자를, 그 낯선 사람을 데리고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외상값도 제대로 받지 못한 데다가 낯선 사람을 옆에 끼고 들어오라니까는 화가 치밀어 오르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누구냐? 세몬의 아내였던 마트료나였습니다. 마트료나는 세몬을 보게 되고 그리고 미하일을 보게 되자 욕을 쏟아붓기 시작하였습니다. 염치 없는 사람이라고, 그리고 이 세몬에게는 이 주제넘는 사람이라고 온갖 바가지를 긁었습니다. 그런데 이 마트료나도 마음이 착하기는 매한가지였습니다. 화가 가라앉게 되어지자 미하일에게 자리를 권하면서 그 부족한 식사를 그 미하일에게 내미는 것이었습니다. 미하일은 접시에 놓인 빵을 허겁지겁 먹으면서 마트료나의 얼굴을 슬쩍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 마트료나는 동정적인 얼굴로 그리고 엷은 미소로 미하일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미하일은 그녀의 표정을 바라보면서 바로 짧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미하일은 염치 없이 가난한 집에 이 부부에게서 얻어먹고 살 수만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이 구두장인 세몬을 도와서 조수로 일을 하게 되었는데, 놀라운 것은 이 미하일이 구두수선 일을 매우 잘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숙련 노동자인 이 세몬보다도 더 잘하였는데 어느 날 귀족 신사가 세몬의 가게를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좋은 가죽을 내밀면서 오만한 말투로다가 1년을 넘게 신어도 모양이 뭉개지지 않고 실밥이 터지지 않는 튼튼한 구두를 만들어 달라고 주문을 한 채 곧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세몬은 그 신사가 준 가죽을 미하일에게 건네주었는데 잠시 후에 와서 어깨너머로 바라보니까는 이 미하일이 튼튼한 구두를 만드는 것이 아니고 부드러운 슬리퍼를 만들고 있던 것입니다. 뒤늦게 알아챈 이 세몬이 왜 구두를 만들지 않고 슬리퍼를 만드느냐고 다그치니까는 이 미하일은 아무 말도 없이 그저 빙그러니 미소를 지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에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신사의 하인이 문을 열고 들어오더니 성급히 들어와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주인이 마차를 타고 집에 가다가 죽어버리고 말았다고. 구두가 필요 없게 되었으니까는 우리 주인이 장래에 쓸 슬리퍼를 만들어 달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미하일은 미리 만들어준 그 슬리퍼를 이 하인에게 건네주었습니다.
시간이 계속 흐르던 어느 날 이 세몬의 가게에 한 여인이 두 아이를 데리고 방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자기의 딸과 아들에게 한 켤레의 구두씩을 만들어 달라고 주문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두 아이 중에 한 아이는 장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구두를 만들면서 이 세몬이 궁금해서 어떻게 해서 이 아이가 장애가 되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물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 여인이 이 아이들이 왜 자기의 집에 있게 되었는지를 친절하게 이야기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본래 이 쌍둥이의 엄마는 남편이 죽고 이 쌍둥이를 낳게 되었는데 쌍둥이를 낳던 날 엄마도 죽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엄마가 죽으면서 넘어졌는데 이 두 아이 중에 한 아이의 다리 위에 쓰러져서 그 아이의 발을 누르는 바람에 그 한 아이는 장애아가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이 부인이 그 여인의 집을 방문했다가 엄마는 죽고 두 아이가 남아있는 것을 보면서 마음이 쓰였습니다. 그래서 다른 집에 입양을 하거나 고아로 둘 수가 없어서 자기 집에 데리고 왔다는 것입니다. 방앗간 사업이 잘 되어서 아이들도 잘 키우게 되었는데 그 엄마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미하일은 엷은 미소를 세 번째로 띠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부인과 두 아이에게 신을 이렇게 내밀면서 세몬에게 작별의 인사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세몬이 미하일이 천사였다는 것을 알고서는 미하일에게 궁금한 것이 하나 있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당신이 우리 집에 와서 세 번 웃었는데 왜 그때 웃었냐라고 물어보니까는 이 미하일이 이렇게 대답을 하였습니다. 자기는 하나님께 그 세 가지의 질문을 가지고 그 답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을 얻기에 왔는데 자기가 오던 날 밤에 그 세몬의 집에 오던 날 밤에 가난하지만은 착한 마음을 가진 마트리오나가 자기에게 그 음식을 대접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속에는 무엇이 있느냐? 사람의 마음속에는 그래도 사랑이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미하일이 두 번째로 웃음을 띄었던 때는 귀족 신사가 자기의 평생 쓸 수 있는 구두를 만들어 달라고 하였다가 곧 죽던 시간이었는데 미하일이 그때 깨달은 것이 있었다고 합니다.
사람에게 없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자기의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지혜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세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을 그 엄마, 그 두 딸을 데리고 온 엄마에게서 얻었다는 것입니다. 그 두 딸이 이제 미하일이 데려가야 했던 그 엄마의 두 딸이었는데 그 아이들이 그렇게 건강하게 사랑 속에서 자라는 것을 보면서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한 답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미하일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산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 안에 있는 그 사랑으로 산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알게 되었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과제를 다 해결하였기 때문에 다시 올라가게 되었다고 하면서 세면의 집을 떠나는 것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 것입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가운데 보면 19절 말씀에 보면 우리 모두가 좋아하고 바라는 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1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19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로라. 19절 말씀 가운데 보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과 눈길을 끄는 우리 모두가 바라는 바가 나오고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능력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능력 좋아하십니까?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어떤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까? 오늘 19절 말씀에 보면 이 능력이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 뒤나미스라고 하는 말을 번역한 말이라고 합니다. 헬라어 뒤나미스는 영어의 다이너마이트의 어원이 되어지는 말이 되어지기도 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원하느냐? 능력을 원합니다. 어떤 능력을 원하느냐? 다이너마이트와 같은 능력, 다이너마이트와 같은 굉장한 능력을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능력 있는 사람으로 인정받기를 원하고 그리고 능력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이들에게는 능력 있는 부모님으로, 그리고 배우자에게는 능력 있는 남편으로, 그리고 능력 있는 아내로, 그리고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에게서는 능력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인정을 받고 그리고 능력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능력이라고 하는 말을 좋아하는 데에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가 바로 능력 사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능력주의 사회란 어떤 사회냐? 승진이나 보수 등에 관해서 능력에 대한 평가를 하여서 적절한 평가와 대접을 해주는 사회가 바로 능력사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이렇게 나눌 때에, 사람을 평가할 때에 학벌이나 아니면 다른 모든 것으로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능력, 그가 보여주는 능력에 따라 평가하는 것이 가장 공정하다고 생각하는 사회가 바로 능력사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능력사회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능력 있는 사람이 대접을 받고 능력 있는 사람이 인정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능력을 좋아하고 그리고 능력 있는 사람으로 나타나기를, 드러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말이 무엇이겠습니까? 무능력이라고 하는 말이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에게 능력 없는 사람으로 보여지는 것이 가장 두려운 일이지 않겠습니까? 사람은 능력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지만은 꼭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은 다 공짜다. 무엇으로 대체할 수 없는 것, 진정 존엄하고 아름다운 것, 삶에서 정말 소중한 것은 다 무료다라고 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우리의 삶에 주어진 것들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필요하고 소중한 것들은 우리의 능력으로 얻은 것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필요하고 정말 소중한 것들은 다 선물로 이미 주어져 있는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능력으로 힘을 획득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저 주어진 것들 속에서, 선물로 받은 것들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리고 사람은 만들어진 존재이기 때문에 독립적으로 그리고 독자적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자기 힘으로 그리고 자기 능력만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피조물이기 때문에 외부로부터 그리고 바깥에서부터 채워지지 않고 그리고 공급받지 않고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생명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정말 필요한 것들은 공짜로 그리고 무료로 그리고 선물로 그냥 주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공기가 없이 살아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공기로 이렇게 숨을 쉬면서 세금을 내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먹는 것도 필요하지만은 사랑과 그리고 칭찬과 격려와 같은 관계적인 에너지 그리고 영적인 에너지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관계적이고 정신적이고 영적인 사랑과 칭찬과 그리고 격려와 같은 것들은 돈 한 푼 내지 않고 그냥 받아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대부분 우리 삶에 있어서 가장 필요하고 그리고 우리 삶에 가장 절실한 것들은 은혜로 그리고 선물로 주어져서 우리에게 은혜로 받아들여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무엇으로 살아가는 것이겠습니까? 오늘 이거 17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산에서 제자들을 뽑으시고 평지로 내려오셔서 말씀을 전하시게 되어지는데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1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들도 있더라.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사람들은 누구냐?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으로부터 온 사람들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남쪽으로는 예루살렘에서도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왔고 북쪽에서는 유대에서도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사람들이 왔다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두로와 시돈과 같은 이방에서도 예수님을 찾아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찾아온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겠습니까? 제자들과 같이 예수님의 말씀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 어떤 사람들이 있었느냐? 17절 말씀에 보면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고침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사람들도 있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어떤 사람들이 왔느냐? 예수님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의 손길이 필요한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의 만져주심이 필요한 사람들이 예수님께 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시겠습니까? 유대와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에서 찾아온 사람들이 만나주신 예수님은 누구이시냐? 빌립보서 2장 말씀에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은 누구시냐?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고 하나님과 동등되신 분이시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능력을 가지신 구세주이시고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모든 사람과 만물이 그 앞에 무릎을 꿇는 하나님의 구세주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또 어떤 분이시냐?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은 모든 것을 내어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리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인 칼빈은 인간의 성태에 대해서 전적 부패라고 하는 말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존 칼빈은 이 전적 부패라고 하는 말을 전적 무능이라고 읽기도 하였습니다. 사람은 어떤 존재냐? 전적으로 부패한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서 부패하여서 하나님의 개입이 없이는 스스로 구원하거나 그리고 하나님을 선택조차 할 수 없는 무능한 존재가 바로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무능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찾아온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제자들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이 예수님께 찾아왔던 것입니다. 자기 힘으로는 살아갈 수가 없는 사람들, 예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이 예수님께 찾아왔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들을 하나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은 이들을 하나도 과시하지 아니하시고 다 영접하시고 다 받아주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유대에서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그리고 두로와 시돈에서 찾아온 사람들은 오늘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들이라 생각되어집니다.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고침을 받으려고 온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온 사람들은 예수님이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다고 하는 것, 그리고 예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우리를 대표하는 사람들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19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은 이러한 사람들에게 무엇이 되어지셨는지를 밝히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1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하였더라.
예수님은 누구이시냐? 우리의 능력이 되어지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능력이 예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일러라 라고 하시는 말씀과 같이 예수님이 우리의 능력의 근원이 되어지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그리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기도와 그리고 말씀으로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자기의 능력으로 그리고 자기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은혜 주심을 믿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능력 주심을 믿고 예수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은 사람 앞에서는 겸손하면서 또 하나님 앞에서는 담대하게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자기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살아가는 것이기에 어떤 사람도 무시하고 그리고 어떤 사람들 앞에서도 주눅들지 않고 겸손하면서도 담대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능력이 예수에게서 나와서라고 하시는 말씀을 통하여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하나님의 백성은 무엇으로 사는가에 대한 답을 우리에게 주시고 계십니다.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로라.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예수님께로부터 은혜로 선물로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예수님, 그리고 자비가 풍성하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선물로 은혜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은혜의 주가 되시고 그리고 능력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을 붙잡고 늘 예수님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